불안할 때 초콜릿이 도움이 되는 이유. 행복한 브레인. 불안할 때 초콜릿이 도움이 되는 이유. 불안감이 밀려올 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초콜릿을 찾게 됩니다. 이는 단순한 기호의 문제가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초콜릿의 성분들이 우리의 뇌와 몸에서 불안을 완화시키는 복합적인 작용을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든 초콜릿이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은 아닙니다. 당신이 느끼는 그 위로에는 놀라운 신경생물학적 메커니즘이 숨어 있습니다. 뇌 화학을 변화시키는 마법의 성분들. 초콜릿에는 페닐에틸아민이라는 사랑의 화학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물질은 우리 뇌에서 도파민과 노르에피네프린의 분비를 촉진합니다. 도파민은 기쁨과 보상 감각을, 노르에피네프린은 각성과 에너지 수준을 높여 우울하고 불안한 기분을 자연스럽게 전환시킵니다. 또한 초콜릿의 테오브로민은 경도의 각성제 역할을 하면서도 카페인보다 더 부드럽게 작용하여 불안을 악화시키지 않으면서 기분을 전환시킵니다. 진정 효과의 핵심, 마그네슘의 역할. 불안은 근육 긴장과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초콜릿, 특히 다크 초콜릿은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은 천연 근육 이완제로 작용하며 신경세포의 과도한 흥분을 진정시키는 가바 수용체의 기능을 향상시킵니다. 이중작용으로 인해 초콜릿을 먹은 후 신체적 긴장과 정신적 불안이 동시에 완화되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플라보노이드의 뇌보호 효과. 최신 연구에 따르면 코코아에 함유된 플라보노이드는 뇌 혈류를 개선하고 신경세포의 염증을 줄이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전전두엽의 혈류 증가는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켜 불안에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효과는 코코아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의 다크 초콜릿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감각적 치유의 힘. 초콜릿의 효과는 단순히 화학적 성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초콜릿이 입안에서 부드럽게 녹는 촉각적 경험, 독특한 향, 단맛은 오감을 통해 뇌의 보상 체계를 자극합니다. 이는 마음 챙김 명상과 유사하게 현재 순간에 집중하게 만들어 불안한 생각의 순환고리를 끊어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적절한 섭취 방법. 초콜릿의 이점을 최대한 누리기 위해서는 적절한 양과 종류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삼십 그램 내외의 코코아 함량 칠십 퍼센트 이상인 다크 초콜릿을 권장합니다. 이는 약 백오십부터 이백 킬로칼로리에 해당하며 불안 완화 효과를 얻으면서도 건강을 해치지 않는 적정량입니다. 우유 초콜릿이나 화이트 초콜릿은 당분과 지방 함량이 높아 오히려 혈당 변동을 일으켜 불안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초콜릿은 보조제이지 치료제가 아니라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속적이고 심한 불안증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우선입니다. 다음번 불안감에 휩싸일 때 양심에 걸리는 느낌 없이 다크 초콜릿 한 조각을 즐겨보세요. 그것은 당신의 입맛뿐만 아니라 뇌 화학적 균형을 위한 현명한 선택일 수 있습니다. 이 글이 도움이 되셨다면 행복한 브레인이 더욱 행복해지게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을 꼭 부탁드립니다.